네, 오늘 어, 우리 배인구 목사님, 최연동 목사님 제가 축하하는 자리에 제가 이 자리에 서서 축하를 드릴 수 있는 어, 기회를 얻게 돼서 정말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 어, 정말 축하드리고요. 아, 무엇으로 축하를 드릴까 고민을 하다가 보니까 어, 너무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그 유행가가 있어요. 어, 정인의 오르막길이라는 유행가가 있습니다. 이제부터 웃음기 사라질 거야. 가파른 저기를 봐. <laughs> 아, 그리고서 마지막에 나오는 게 혹시 길을 가다가 어려우면 뒤돌아온 길을 돌아봐. 너와 함께한 아름다운 경치와 풍경이 있을 거야. 그리고 네가 가는 그 길의 마지막은 그렇게 넓지 않아서 우리는 꼭 만날 거야. 제가 이 노래를 들으면서 눈물을 많이 흘렸어요. 사실은. 왜 그러냐면 주님이 나한테 얘기하는 것 같아요. 네? 이제부터 웃음기는 사라질 거지만은 <laughs> 그 웃음기 사라진 그곳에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어떻겠습니까? 그죠? 어, 제가 장석주라는 시인의 대추 하나라는 시가 굉장히 좋아합니다. 그 시가 이렇게 나옵니다. 저게 저절로 붉어질 리는 없다. 저 안에 태풍 몇 개, 저 안에 천둥 몇 개, 저 안에 벼락 몇 개, 저 안에 번개 몇 개가 들어서 있어서 붉게 익히는 것일 게다. 저게 혼자서 둥그러질 리는 없다. 저 안에 무서리 내리는 몇 밤, 저 안에 땡볕 두어 달, 저 안에 초승달 몇 날이 들어서 둥글게 만들 것일 게다. 아, 이 두 분이 이 자리에 있기까지 그 어려움과 혼자만의 고민과 고난의 그 날과 밤이 얼마나 있었겠습니까? 이게 그냥 된 것이 아닙니다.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. 그죠? 그렇지만은 그 모든 고난과 고통과 어려움들은 아주 먹음직한 대추 하나를 연글기 위한 하나님의 손길이었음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, 축하하는 자리가 축하만 하겠습니다. 제가 진심으로 축하하는 거는 이 세상에 죄인이 존재하는 한 절대로 잡이 떨어질 리 없는 실업자가 될 리 없는 목사가 된 것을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그리고 사실 요새 현대 세상에 어, 교회 주일 성수하는 게 쉽지 않잖아요. 근데 평생 주일 성수권을 받았으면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아니 세상에 살면서 솔직히 얘기해서 모든 사람이 사는 게 고난입니다. 쉽게 사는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. 근데 우리는 똑같은 고난이지만은 이게 거룩한 길, 영광스러운 길, 그리고 영생이 보장된 고생을 하니까 여러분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? 축하드립니다.